차동엽 신부님이 쓰신 잊혀진 질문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삼성그룹의 창업주인 고 이병철 회장이 1987년에 폐암으로 사망하기 한 달 전 가톨릭 신학자 이분도 최근에 돌아가셨는데요. 정의채 신부에게 A4 용지 5장 분량으로 자신이 궁금한 질문들을 빼곡히 써서 이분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총 24가지의 질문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이 질문에는 신이 존재한다면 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으로부터 과연 이 인류는 멸망하게 됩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관심을 갖지만 그 누구도 대답할 수 없는 질문들이 빼곡하게 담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정의채 신부가 기도하며 이 질문에 대해 답변을 다 준비를 했고 이병철 회장 쪽에 만나기로 요청을 드려서 약속 날짜를 잡았는데 그만 이병철 회장의 건강이 급속도로 안 좋아지면서 만남은 연기가 됐고 결국 그 길로 이병철 회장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병철 회장과 정의채 신부의 만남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24년이 지난 2011년 이 정의채 신부의 제자인 이 차동엽 신부가 이병철 회장에게 주고자 정의채 신부가 준비했었던 그 답변, 이병철 회장의 질문과 정의채 신부의 답변들을 모아서 책으로 쓴 것이 아까 보신 바로 그 잊혀진 질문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지구의 종말은 과연 올까요? <laughs> 인류는 영원히 이 땅 가운데 살 수 있을까요? 과연 노아의 방주에 공룡은 들어갔을까요? <laughs> 우리는 여러분 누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리를 추구하고 살아갑니다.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을 사전에 찾아보면 참된 이치라고 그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진리가 무엇입니까? 라고 아마 누군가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묻는다면 그것은 어쩌면 가장 막연하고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인류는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진리를 추구하고 탐구하며 어떤 이들은 진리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살아왔습니다. 방금 함께 나눈 이 삼성가는요, 아시는 분 아시지만 대대로 원불교 집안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요. 여러분, 이 원불교는요, 뒤에 불교라고 하는 말이 붙어서 그렇지 불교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종교가 원불교입니다. 특히 이 원불교는 우리나라에서 자생적으로 일어난 종교가 원불교거든요.
그런데 이 원불교의 대종사가 진리를 추구하다가 불교의 반야심경을 읽던 중 진리를 발견하고 불교의 문화를 가지고 왔을 뿐, 그래서 입는 옷이라든지 소위 그들의 예배의 모습은 비슷하지만 불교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종교가 원불교입니다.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교 1학년 때 세계종교사라고 하는 수업이 있었어요. 그 수업은 신학과 1학년이 120명인데요. 15명씩 조로 나누어서 기독교 이외의 다른 종교들을 연구하고 그래서 그거를 종합 발표함으로 인해서 한 학기를 보내는 수업이었더랬습니다. 제가 속한 조가 뭘 담당했었을까요? 원불교를 담당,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원불교를 담당했습니다. 여러분 88도로 타고 지나가다 보면 흑석동의 원불교 사원 아시죠? 거기다 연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하고 만남을 갖기로 약속을 하고 저희 조가 15명이니까 다 가기는 조금 죄송스럽고 그중에 5명만 가서 찾아뵈었더랬습니다. 그랬더니 소위 그 유관순 언니 복장, 위에 흰 저고리 아래 검정 치마 입으신 분이 나오셔서 저희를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싹 리모델링을 했지만 옛날 그 건물을 쫙 보여주시면서 그리고 본인의 방에 저희를 안내해 주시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싱가포르 오면서 가지고 오지 않았고 저희 본가에 있습니다만 원불교 성경이 저한테 있습니다. 그분이 선물로 주셨어요. 근데 하시는 말씀이 뭐냐? 원불교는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탐구하는 종교다. 그런데 그 진리를 원으로 표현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원을 그려놓고 그 앞에서 스스로의 진리를 묵상하며 찾아가는 소위 참선을 하는 종교가 원불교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을 뭐라고 호칭하냐면 교무님이라고 호칭을 하는데 우리로 얘기하면 목사님이에요. 그분하고 한참 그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라고 여쭤봤냐면, 교무님, 우리 기독교는 절대자가 계셔서 그분한테 기도하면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그분이 뜻 가운데 모든 것을 행하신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고 기도하는데, 그러면 원불교는 도대체 뭘 가지고 기도하는 거냐라고 여쭤봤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게 원불교의 단점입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불교는 진리를 원으로 그려놓고 그것을 추구하고 찾아가는 종교가 원불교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든 종교는 다 진리를 찾아가는 종교, 찾아가는 것이 종교 아니던가요? 이 세상에 사람들이 모든 종교는 전부 다 그것이 진리라고 믿고 따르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다 이 땅의 종교들 아니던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과 빌라도가 이 진리에 대해서 논쟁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38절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진리가 뭐냐? 영어 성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hat is truth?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빌라도가 한 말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시는 말씀과 빌라도가 진리라고 하는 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뭐냐? 그 진리, truth 앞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는 정관사 the가 붙어 있고 빌라도가 하는 진리라고 하는 truth 앞에는 관사가 없습니다. 37절을 한번 보실까요? NLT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Actually, I was born and came into the world to testify to the truth. 또한 계속되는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All who love the truth recognize that what I say is true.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 진리, 우리나라 말에는 관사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나 빌라도가 하는 말이나 진리라고 하는 말 그 앞에 뭐가 붙을 수 없, 다 전부 다 진리라고 번역을 했지만 실제로 영어 성경을 봤더니 예수님이 하신 진리라는 말씀 앞에는 the라는 정관사가 붙어 있고 빌라도가 한 말 앞에는 관사가 없더라. 그러면 영어 성경만 이렇게 되어 있느냐? 원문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에 보면, 제가 헬라어 전공은 아닙니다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Ego eis touto gegennamai kai eis touto elelita eis ton kosmon hina martyres te aletheia. 여러분, 두 번째 줄에 보이는 것이 τε ἀλήθεια라는 말이고요. 세 번째 줄이 τῆς ἀλήθειας라고 하는 말입니다. 헬라어는요, 관사도 변형이 됩니다. 그 단어가, 관사가 지칭하고 있는 단어가 몇 인칭, 무슨 격, 현 시제가 뭔지에 따라서 앞에 있는 관사도 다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외우면 이 관사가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를 그냥 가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보면 여러분, τε, τῆς라고 하는 말이 전부 다 정관사, 헬라어 정관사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빌라도가 하는 말이 서로 지금 포커스가 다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 the truth와 빌라도가 말하는 진리, truth가 서로 다른 말이라는 것이죠. 빌라도가 말하고 있는 truth는 이 땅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금 다스리고 있는 바로 그 땅의 진리, 그 왕국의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빌라도는 하나님 나라에는 전혀 초점이 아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혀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the truth가 뭔지 관심조차 없고 그것의 존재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것이 빌라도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말하는 진리는 이 땅에서 통용되는 상대적 진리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께 뭐라고 묻느냐? 33절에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묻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인물, 예수라고 하는 인물이 정말 정치적 혁명을 꿈꾸는 메시아인지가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왕이라고 하는 단어는 로마의 황제에게만 쓰는 단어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를 향해 빌라도가 네가 왕이냐라고 묻는 것은 혁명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 땅에서의 네가 혁명가냐? 라고 묻고 있는 것이지요. 만약에 그렇다면 자신에게 정치적으로 위협이 될 만한 사람, 자기가 이 땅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한다고 로마의 정치 권력에서 오히려 꾸지람을 받을 법한, 책망을 당할 법한 일이기에 그 사람의 지금 정치적인 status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빌라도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이 이렇게 답하십니다. 34절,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예수님은 물으십니다. 그게 너의 고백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를 가리켜서 너한테 그렇게 말을 해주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빌라도가 지금 하나님 나라의 법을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이 땅의 법칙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를 예수님께서 확연하게 구분하시고자 하셨던 것이지요. 나아가서 지금 빌라도가 말하고 있는 그 truth, 진리가 truth인지 아니면 the truth인지를 구별하고자 하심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의도는 전혀 빌라도가 알아채지 못한 채 이렇게 답합니다. 35절에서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빌라도는 지금 예수님이 왜 그걸 물으시는지조차 모릅니다. 이 질문을 통해 예수님이 지금 빌라도가 하는 말이 the truth를 말하고자 함인지 아니면 그냥 truth를 말하고자 함인지에 대한 의도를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 자체를 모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야, 내가 유대인이냐? 그런 걸 내가 어떻게 알아?
네 동족들이 너를 나한테 넘겼잖아. 너 뭐 하고 다녔어? 그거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36절에서 예수님 뭐라 하시느냐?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라도는 땅의 일을 말하고 예수님은 하늘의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빌라도는 이 땅에서, 이 시스템 안에서, 인간의 법칙 안에서, 이 왕국, 자신의 왕국 안에서 일어난 일을 말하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그 왕국, 그 법칙 안에서 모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계속되는 36절에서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당신은 빌라도가 의미하는 유대인의 왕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빌라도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은 것은 이 땅, 이 유대 나라 땅에 네가 왕이냐라고 묻는 것이지요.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나는 이 땅의 왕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뭐라 이야기하느냐? 그럼 네가 왕이 아니냐? 라고 37절에서 되묻고 이 예수님께서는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하고 대답하십니다. 빌라도가 네가 왕이냐라고 물으면 예수님은 너 왕이 아니라. 그럼 왕이 아니냐? 아니 왕이다 라고 대답하시는 빌라도는 이해가 안 됩니다. 도대체 무슨 얘기를 왕이냐고 물으면 아니라고 대답하고, 그럼 아니냐고 물으니까 맞다고 대답하고 있고, 땅의 것만을 말하고 있는 빌라도를 향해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을 던지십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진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온 것이지 유대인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정치적으로 유대인들을 독립시켜 그들을 해방시킬 혁명가로서의 왕이 아니라 진리의 왕으로 내가 이 땅에 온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고자 내가 이곳에 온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예수님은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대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그 진리, the truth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보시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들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4세기 교부 어거스틴은 진리에 대해서 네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진리는 사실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고 3 곱하기 3은 9고 다윗은 유대의 왕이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진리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어거스틴은 진리를 뭐라 말하느냐? 진리는 실재하는 것이다. 존재하지 않는 것은 진리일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세 번째, 진리는 뭐냐? 실제를 깨달은 그 사실, 그만큼이 진리다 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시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원점으로 다시 되돌아와 보겠습니다. 진리가 뭐죠, 여러분? 여러분, 진리가 뭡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이 진리이죠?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추구해 나아가는 진리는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진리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 진리가 서로 다를 뿐 각자의 진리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 어떤 진리를 추구하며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추구해야 하는 그 진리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the truth, 그 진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truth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빌라도가 말하고 있는 truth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the truth를 우리는 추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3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이 세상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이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 the truth를 추구하고 지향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에 이 땅의 사람들이 말하는 진리인 truth를 우리는 거부하며 오히려 the truth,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오늘 중순이던가요? 한국의 국가권익위원장 청문회를 우연히 유튜브를 통해서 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국가권익위원장 되신 분이 아주 신실한 크리스찬이세요.
국회에서 청문회를 진행을 하는데 이분한테 질문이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저는 신앙의 관점에서 저는 창조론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질문을 하던 수많은 청문위원들, 즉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공직에 임할 사람이 이 공공석상에서 창조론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을 비난했었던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심지어 크리스찬도 있고요. 더 나아가 그들 중에는 미국에서 신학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한 사람까지도 앉아가지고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진화론이 아니라 창조론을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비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truth를 말해야 제정신이라고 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the truth를 말하는 순간 손가락질 당하고 비웃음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the truth를 지키고 추구하며 지향하며 살아가는 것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이 땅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truth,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진리인 the truth를 추구하고 지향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사명인 것이지요. 비록 사람들이 우리가 the truth를 지향한다고 손가락질하고 비아냥거리며 비웃을지라도 우리에게 있어서 진리는 바로 그거 하나밖에 없기에 우리는 the truth를 지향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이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다른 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을 주로 기록하고 있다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소개하고 있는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이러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여러 단어가 등장하지요. 말씀, 진리, 양의 문, 생명의 떡, 생명의 문, 선한 목자, 길 등이 대표적인 단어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예수님에 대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여기에서 진리도 the truth입니다.
이 진리 안에 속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해 세상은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고자 하는 우리들을 세상은 점점 더 비난하고 놀림거리로 만들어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이 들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안다는 것, 진리 안에 거한다는 것, 바로 그것은 인간의 한계 때문에 불가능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피부에 스치는 그 공기의 흐름을 보며 바람이 있음을 느낍니다. 우리는 꽃향기를 볼 수는 없지만 어디선가가 불어오는 꽃내음을 맡으며 아, 꽃의 향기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지만, 내 피지컬한 이 눈으로는 예수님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우리는 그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주님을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존재들이고 그분을 믿으면서도 때로는 믿지 못하는 존재들이 어쩌면 저와 우리 모두가 아닐까요? 그분을 온전히 알 수 없지만, 그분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계심을 믿기 때문에 진리, the truth는 우리를 위해 태어나셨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따금 하나님 나라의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의 것에 매몰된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갖고 있지만 때로는 그 정체성을 망각한 채 이 땅의 진리, truth가 맞다고 거기에 박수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속해 진정한 진리, the truth를 지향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져주셨으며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이 땅의 truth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the truth를 바라보고 믿으며 고백하고 소망하게 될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은혜로 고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1절과 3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
이제 이 땅 가운데 진정한 진리, the truth를 지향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름으로 이 땅의 법칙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법칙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